사사기의 주제는 그때에 왕이 없으므로 각자의 소견대로 행하였더라입니다. 왕이 없는 삶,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 여호수아까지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또 요셉, 유다를 통해서 또 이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시는 지도자들을 주셨어요. 그 지도자를 주시면서 하나님은 알게 하고 싶으셨던 것이 무엇이냐면 누가 진짜 왕인가. 사사기부터 사사기 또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어지는 이 모든 자리들은 딱 한마디로 표현합니다. 인간의 왕과 인간의 왕에게 집중하는 사람들, 또 인간의 왕의 자리를 바라보는 사람들, 그것이 다 허무하고 정말 누구에게 의지하며 누구에게 기대며 살아갈 수 있는가. 그 첫 단추가 바로 이 사사기입니다. 사사기를 보다 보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환난을 주고 때로는 어려움을 줍니다. 여러분, 테오도르 모노라는 사람이 사막의 순례자라는 책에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광야는 나약함을 허용하지 않는다. 광야는 생략하는 법을 알려준다. 때로는 우리에게 오는 광야의 시간이 때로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삶을 간소하게 하고 우리의 삶의 나약함 대신에 힘을 붙잡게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의 것들, 필요 없는 것들이 정리되는 자리, 다시 한번 간소하게 되면서 다시 성도에게는 광야는 세상의 모든 것이 정리되어지고 간소하게 되며 하나님만을 바랄 수밖에 없는 자리가 된다는 것이죠. 작은 교회를 목회하는 저도 힘들지만 또 어제 이게 통화하다 보니까 큰 교회, 정말 누가 봐도 부러워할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동기 목사도 여전히 힘들더라고요. 똑같이 힘들고 똑같이 광야가 있고 똑같이 어려움이 있고 똑같이 버거움이 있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나누다가 결론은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어렵고 힘든 시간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인 것이죠. 네 인생의 진정한 왕이 누구냐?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왕이 누구인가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물으시고 그 답을 찾다가 놓친 우리에게 때로는 광야로, 때로는 시험으로, 때로는 아픔과 고통으로, 때로는 슬픔과 상처로 이끄시며 역시 우리가 기댈 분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무너지는 그 첫 이유를 오늘 1절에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고 하면서 기술합니다.
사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무너졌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여호수아서까지만 해도 가나안 정벌에 그렇게 앞장서며 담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에 이르자 바로 부패하고 타락하고 무너지고 하나님을 배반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여호수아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수아가 전부였기 때문이에요. 어느덧 모든 시선이 머무는 자리가 여호수아에게. 그래서 여호수아 마지막에 보면 사사기를 시작하다 보면 여호수아와 여호수아를 알고 있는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에 결국엔 무엇으로 초점이 맞춰지냐면 하나님으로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질 때에, 여러분 인간이 가장 무너지기 좋을 때가 바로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기대고 거기에서 우리의 생각처럼 되지 않을 때 쉽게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사람을 기대하지 않는 건 쉽지는 않아요. 우리가 수많은 사람의 무리 속에 살아가고 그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금 나에게 잘해주고 조금 무언가가 좀 더 나에게 호의를 가지고 있고 또 내가 보기에도 그 사람과 교제하는 그 시간이 유익하다고 느껴지다 보면 우리는 어느덧 우리도 모르게 사람을 기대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씀 드렸죠. 저랑 너무 친해지지 말라고. 저랑 너무 친해지면 신기하게 하나님이 딴 데로 보내시더라고요. 아마 10월 1일 날에 이제 오게 되는 이준호 선교사님, 사실 사모님께서 제가 예전에 청년부를 했을 때 청년부 제자입니다. 뭐 제자라고 해봐야 고작 나이는 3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그 사모님이 청년부에 저를 참 많이 잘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청년부가 금세 제가 처음 갔을 때는 뭐 40명, 50명 이렇게 나왔었는데 한 1년 만에 100명이 넘는 이제 가까운 인원들이 나오게 됐어요. 그렇게 되면서 그때 간사로 이제 섬겨주고 있었는데, 야, 이 분위기만 타면 이 청년부가 더 금세 부흥하겠다고 했는데, 그 생각을 딱 할 찰나에 지금 그 선교사님과 교제하고 이제 시집을 이제 저번 대구로 가게 되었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아예 선교지로 하나님 일본으로 멀리 보내버리시더라고요. 수많은 저와 친분 있는 분들이 다 멀리 멀리 갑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아, 사람을 곁에 오래 두려면 너무 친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들 때도 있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외에 다른 기대할 모든 것들을 다 허물어 버리십니다. 사사기에서 사람에게 집중되어져 있는 것들이 거기에서 머물고 떨어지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억지로 그 모든 자리에 다시 누가 있었는지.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믿음의 조상들에게 항상 붙는 단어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강조가 되는 것이지, 아브라함이 강조가 되고 이삭이 강조가 되고 야곱이 강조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요셉도 마찬가지였고 또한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 어디서부터 무너지냐면 우리의 시선이 사람에게까지만 머물렀을 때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소망과 희망은 무엇입니까? 1절 후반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 회복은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 모든 자리를 자꾸 사람에게 물어봐야 답이 나오지 않잖아요. 사람에게 이야기해봐야 여러분 뭐 이제 추석이 가까워오고 또 가족들이 모이고 하다 보면 좋은 일도 많지만 서운하고 안타깝고 슬픈 일들도 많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사람에게 이야기해봐야 내 넋두리를 들어주는 그 사람에게는 위로가 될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은 그것이 하나의 가십거리, 그냥 이야기거리밖에 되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도와줄 수 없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서 뭐 하겠습니까? 형제 자매 간에도 부모 자식 간에도 어떤 문제 이상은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건 우리가 하나님께 여쭐 때 하나님께 여쭈어 볼 수 있는 그 자리가 어쩌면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어려움과 또 우리가 두려워하고 근심하는 바를 하나님께 여쭈어 보는 자리가 회복의 시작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부터가 바로 신앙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말씀을 듣는 것. 그러자 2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라. 유다 보고 올라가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약속해 주세요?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유다가 먼저 올라가면 내가 주겠다. 여러분, 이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그 자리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승리를 쟁취하는 것. 여러분, 부모가 유서를 써요. 자녀에게 이 제사를 주겠습니다 라고 유산을 정리합니다. 유언을 남겼어요. 여러분, 이러면 이 재산은 누구 거예요? 그 자녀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이 자녀가 내가 그 재산을 상속하겠습니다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는 희생이 있습니다. 상속세도 좀 내야 되고 그 절차들을 다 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요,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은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헌신으로 그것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4절 말씀 보시면 유다가 올라가매, 유다는 그 말을 듣고 순종하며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여러분, 지금 유다는 무엇만 했습니까? 말씀에 순종하며 올라가였고, 여기 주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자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하는 자리예요. 근데 우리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 여쭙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도 반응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심령이 완고해지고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것 같이 우리의 마음이 말씀 따라서 그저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는 아멘이라고 하는 습관적으로 아멘이라고 또는 그렇게 해야지라고 생각만, 그러나 삶에 대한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유다가 올라갔다는 건 전쟁을 하러 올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처럼 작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결단하면 그 다음에 일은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어떻게 해요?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였다. 아마 그 당시 가나안의 그 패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베섹의 왕이었나 봐요. 5절에 보면 베섹의 왕 이름이 아도니 베섹이다. 아도니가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베섹의 주인이라고 하는 그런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을 만나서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랐대요. 이것을 알고 잘랐을까요? 전쟁을 하는 중에 그의 엄지발가락과 엄지손가락을 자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아도니 베섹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7절에 내가 옛적에 70명의 왕들을 죽이고 엄지발가락과 엄지손가락을 자르고 그들로, 여러분 엄지손가락을 자르다는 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무엇을 집을 수가 없죠. 엄지가 없으면, 여러분 엄지가 없으면 뭘 집을 수가 없어요. 엄지발가락이 없으면요 설 수가 없는 겁니다. 아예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세상의 힘이 모든 사람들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그런 것 같이 느껴졌지만 하나님께서 유다와 함께 하시니까 그 절대적인 세상의 힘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나님이 붙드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중에 나누었지만 야곱이 세겜에서 베델로 가기로 작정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원래 야곱이 두려워했던, 야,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 오면 어떡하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두렵게 하여서 야곱을 쫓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던, 우리가 두려워하던 세상이 오히려 우리를 두려워할 수 있는 가장 큰 기본 자세는 우리가 말씀대로 듣고 말씀대로 결단하며 올라가기를 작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은 우리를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더 나아가서요, 이 순종의 자리에 하나님 주신 특별한 복이 더 있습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여러분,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가 누구입니까? 민수기 13장에 12명의 정탐꾼들이 헤브론까지 올라가서 정탐을 하고 나서 야, 여기는 아낙자손이다, 너무나도 무섭다라고 할 때 대표적인 세 명의 리더가 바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였어요. 여러분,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을 메뚜기 컴플렉스에 휩싸이게 했던 그 세 사람, 예전에 이 세 사람을 보고 기골이 장대하여서 10명의 정탐꾼이 혹평하며 무너지게 하였던 그 사람, 그때 그 믿음을 잃었던 자리 대신하여 유다가 말씀에 순종하며 올라갈 때에 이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손쉽게 성경은 죽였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아픈 컴플렉스, 우리 아픈 상처까지도 하나님은 온전히 치유하시는 분이라는 걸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요, 믿음이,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상처 때문에 그래, 내 컴플렉스 때문에 그래, 내 여전히 어려움 때문에 그래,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는요, 모두가, 여러분 믿지 않아도 모두가 다 상처 가운데 있고 모두가 다 아픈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다 그 상처에 얽매여서 살아가는 건 아니에요. 하물며 믿음 안에 있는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가장 소중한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그래서 여러분 상처도요, 계속 받으려고 작정하면 습관이 돼서요, 어딜 가나 무슨 말만 해도 상처를 받아요. 무슨 말만 해도 오그라들고요. 무슨 말만 해도. 그리고 또 그게 습관이 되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뭐라고 해서 울면 이제 그 끝날 것 같으니까 하면서 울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도 또 그러면 조금만 하면 막 울 것 같이 해요. 그게 습관이 되면은요, 조금만 자기에게 조금만 불리하고 안 좋겠다고 생각하면 그 자리에서 그냥 울어버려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엄마 아빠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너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 안 돼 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해 줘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자리는요, 가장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타까워하신 자리는요, 사람을 기대고 무너지고 난 다음에 상실과 낙심의 자리에서, 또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자리에서 분노와 원망의 자리에 서 있는 불순종의 모습을 가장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 음성을 듣고자 하고 그 음성에 듣고 반응하고자 서면 하나님은 우리 있는 모든 문제에 그 과정 속에서 일하여 주실 것이고, 더 나아가서 예전에 사로잡히지 않아서 상처에 사로잡히지 않고 담대하게 소망과 기대를 나아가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 입으로도 자꾸 주님을 외치는 사람의 입에서 부정한 말과 불평과 원망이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천국 소망을 가진 사람이 자꾸 이 땅의 상처에 휩싸여서 예전에 자신이 받았던 그 상처, 그래서 여러분 문득문득 자신이 받았던 상처의 모습이 내게 나올 때 가해로, 문득문득 예전에 부모님이 보시기에 안 좋았던 모습이 내가 내 자녀나 내 주변 사람들로 하는 모습이 나타날 때마다 소스라치게 놀라시며 회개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주님께만 온전히 이 모든 걸 내어 맡겨야 돼요. 그리고 그 상처를 치유해야 돼요.
치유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저에게 주어진 자리가요, 자꾸 예전에 머물게 되면요, 그 상처가 상처가 되고 상처가 아픔이 되면 작은 말 하나 또는 우리 생각 하나에 그냥 다른 사람이 툭 던지는 말 하나에 팍팍 무너집니다. 여러분, 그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믿음이고, 이겨낼 수 있는 곳이 공동체고 가족이고 교회인 줄 여러분 믿으시며, 여러분 그 상처를 이겨내기로 작정하시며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으로 넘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안에 상처받는 것들, 이거요, 왜 그렇습니까? 자꾸 하나님을 놓치기 때문이에요. 자꾸 하나님 앞에서 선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그래서요, 지금 여호수아 사사기 1장 11절부터 15절의 내용은 사실은 부연 설명입니다. 이 앞에 내용의 부연 설명, 그때의 갈렙과 유다 족속이 왜 성공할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갈렙은요, 그 자기의 딸 통하여서 자기의 딸과 자기 유다 족속 중에 사람 중에 하나가 뭘 바라기를 바랬냐면 하나님의 기업을 소망하고 바라기를 간절히 바랬고, 계속해서 자신의 후손들에게 그 영향을 주고 계속해서 그들을 도전을 주며 그들로 어떻게 서게 합니까? 이 땅을 차지하는 자에게 내가 내 딸을 주겠다. 계속해서 하나님 주신 기업을 얻게 하게 나가게 하게끔 발걸음을 내딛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를 바라보면 모든 사람이 죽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 서서 우리가 나아간다는 건, 우리가 갈렙이 45년을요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자리가 무엇인가? 하나님을 향하여 담대히 준비하며 그 땅을 주시기까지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갈렙은 끝까지 무엇이에요? 자신이 85세지만 전쟁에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할 정도로 자신을 끝까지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이 주실 천국 소망 앞에 준비시켰다는 거예요. 그 준비시킴의 자리가 자기의 자녀들까지도 계속 도전을 주고 영향을 주고 권면할 수 있는 자리까지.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우리의 입이요, 우리의 생각이요, 계속 하나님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낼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오늘 아도니베섹이 이야기했어요. 그것도 죽어가는 적장이 이야기한 거예요. 내가 행한 대로 하나님이 갚으셨구나. 그것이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도 적용될지인데, 오늘 믿음 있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행하는 말과 여러분이 행하는 삶을 통하여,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 그대로 갚으시는 분인 줄 믿으시며 다시 한번 믿음에 반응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같이 기도하실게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가장 무너지고 넘어지는 이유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자꾸 하나님을 놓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조금이나마 내 생각대로 되어지는 자리에서 교만하고 때로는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자리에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며 좌절하고 상실하고 넘어지고 내게 주어졌던 많은 상처들과 내게 주어졌던 많은 슬픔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분노와 원망과 억울함으로 가득한 우리의 인생에 때로는 그 광야가 허락되는 이유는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위함이었다는 걸 기억하며 오늘도 여전히 주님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여쭙습니다. 주님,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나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주님, 나에겐 그럴 힘이 없사오니 나에게 복을 주소서, 나에게 은혜를 주소서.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달라고 기도하며 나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유다가 올라가라, 너희가 올라가라, 이 음성을 듣고 반응하며 주 앞에 설 때에 내게 드려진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 능력으로 사라지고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문제를 능히 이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자녀와 우리 교회의 믿음의 후배들에게 전수되어지는 귀하고 복된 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게 하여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 기억하며 우리가 그러한 존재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행함의 자리를 도전하며 또한 우리를 행함의 자리를 권면하며 힘주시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